거야. <laughs>
<laughs>
아, 내 거라고. <laughs> 죄송해요.
저 지금 저거 봐요. 저게 지금 낯가리는 사람의 태도임?
네. <laughs> 네? 낯가리죠?
미안연.
아우.
안녕?
겁나 좀 죽일 건 빨리 죽이든지 진짜.
네, 빨리 죽였어.
제니다, 젠.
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너, 너 단호 아니지?
아, 아무도 안 쬐줘.
당연히.
전 못 깨드리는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안, 안 깨, 안 깨진 게 더 오른편인
어! 아, 잠깐만, 이건 아니야. 아. 벌방, 반월. 아.
어, 티엔이 어떻게 온 거지?
올라왔어. 그거. 아쉽다.
미안해요.
킬링님, 마이크 켜보세요.
반월은 진짜. 맞아요.
마이크 켜져 있어요, 저 사람 지금.
신박할 것 같은데? 마이크 켜면.
아까, 다른 목소리 아까 살짝 들렸던 것 같은데.
마이크 켜져 있어요, 저 사람.
넌 피씨방이야. 너는 피씨방이지.
아니야.
그냥 가운데 타워 밀죠. 저기 지금 다섯 명 있는 것 같은데.
우와, 히카르도다. 스텔라일걸요? 아닌가?
감동.
스텔라.
이럴게요. 지금! 이지.
스텔라 어디 있어?
잉.
지금! 하나. 어, 존나 아파. 저기요?
와, 잠만. 아, 형.
응?
진짜 이러지 마.
나 살리는 건데. 그냥 어디지?
우왕 발경. 어, 어.
아, 쟤 그만 것 같아. 없애버리고 싶어.
어, 막타 감사.
그러지?
카드이씨 고마워. 하나도 안 줄 거야.
응, 너 먹어. 나 이거 먹을란게.
같이 먹자.
늦었어. 내 거라고.
진짜 티엔 그건 쓰레기인 것 같아.
귀찮게 됐다.
예, 아, 뭐지, 제가 그, 티엔 일부러 그거 공,
망함.
저기요? 스텔라가 왜 저부터 때리죠?
방해는 안 돼.
근데 뒤에서 스텔라 올라오는데?
네, 스텔라 올라와요. 제가 피가 안 까이니까 저 그냥 지나치고 쭉 간 것 같아요.
못 밀어요.
저 방이거든요. 네.
내가 원캐보다 레벨이 낮아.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야.
당연한 건데.
난 항상 원캐보다 높아야 해.
그건 너가 리트지니까 그러지.
<laughs>
아니라 해봐. 맞아?
일격에 베어주겠다.
세상에 맙소사.
고마워. 아니? 봐봐.
지금 다 낫다, 낫다라고 제, 제 밑으로 다 끌으세요, 진짜. 자꾸 낫다, 낫다 하지 마시고. 아, 제랩 보실래요?
왜요?
귀찮게 됐다.
저랑 비슷한데요?
저랑 오래밖에 차이 안 나시겠네요?
엄청난 차이인데?
당신은 다르군요.
심심해서?
그냥 한번 잡아보려고.
입 먹으려고?
지금 여기서 지금 망 보고 있거든요. 애들이.
아, 개심심해. 배고프다.
예, 하나 빼먹었다.
이게 웬만하면은 빨리 와 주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막 이래.
어, 저기요?
아, 개실패.
방해는 안 되는,
내가 걸로 떨어졌지?
방해는 안 되는,
이 판하고 밥 먹으러 갈게요.
나도 밥 먹어야지.
들어가려는데 크고.
들어갔는데 크호. 죽었다. 응? 방이신가? 방이세요?
방해는 안 되는.
헐.
뒤치기 가야지.
그럴 수가.
히카는 어느 때나 티엔을 노려야 합니다.
스텔라가 아니라? 노티야? 어? 노티야?
그냥 보인 것 같아서 때렸어.
야, 노티냐고.
그냥 애초에 피가 달아있던 것 같아.
야, 노티냐고.
몰라.
거짓말 하지 마. <laughs> 빨리 말해.
아이, 모른다니까?
너 말이야, 너. <laughs>
아, 나!
너.
내가 미쳤다고 노티겠어?
어, 너 미쳤잖아.
일 티야.
아, 그래? 그것도 심리 이상한데?
나도 양심은 있어.
양심 너 걸로 먹지 마.
양심은.
아싸, 천상비 뺐다. 와, 역시 히카 개깡패. 일 티 일 바지라뇨? 어디서 그런 말도 안 되는.
모비디 파티 일.
당신은 다르군요.
어? 요?
어, 님들, 여기 스텔라가 있어요.
미안해요.
우왕! 반월!
헐. 뭔가, 막타 뭔가 미안.
와, 스텔라가 느려지게 만들고 토마스가 드라이아이스 쓰고 반월까지 준.
죄송해요.
그 아름답던
뭐하노? 들어가서 빨리 미아 박스아웃 해.
당신은 다르군요.
옹?
아, 진짜 토마스랑은 평타 싸움 하고 싶지 않은데.
헐, 잠깐만, 사발. 저기요?
아,
니, 님들?
참.
그래도 한 명밖에 안 죽었다.
<laughs> 한 명밖에 안 죽었대.
게다가 저분이 죽어있는 동안 립 먹으면 된다. 헤헤헤.
와, 나 주, 버거 최고. <laughs>
버그 걸렸어?
아, 나 체스터 버거, 더블 버거 덕분에 살았어.
빨리 삼십일 찍어야겠네.
내가 죽을 수,
솔직히 발경 때문에 죽은 거겠죠.
발경이 티엠 공이라. 아! 하야.
네, 공인가 보네요.
아이고.
뭐야, 어떻게 써?
네, 아, 공이에요. 이 장 일 모 일 피.
어, 감사합니다.
미아 그거예요. 도와주세요.
가고 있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 아, 아, 아. 반월 맞고
<laughs> 아, 너무 웃긴다.
다 탔다.
이제 나 민들레링 다 샀어. 이제 민들레로 너희들을 유린할 거야. <laughs>
형.
응?
너무하다고 생각 안 해?
뭐가?
내가 평타 먼저 쳤는데
뭔 소리야. 난, 난 루이스인데? 돌아가.
립에 침 발라놨는데
나 루이스라고.
뭐야, 식생.
어?
아, 아, 형 루이스구나.
나 루이스라고. <laughs> 말을 너무 믿네.
어, 저기 옆에. 형 옆에 안 봐?
봤는데? 살 이거 그냥 이거 뭐지?
히카는 평타킹.
내가 먹었는데?
불멸자 키다.
정말 재밌군요.
갈경만 안 먹으면 돼. 저기요? 이거 제가 그래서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왜 남 방인데 왜 자꾸 나한테 올까?
아, 에이스 아깝다. 역시 당은 방이지. 전혀. 공이에요, 공.
레벨, 레벨은 다.
공. 맞아. 농담 얼마.
진짜 저 사람이 좀 변태 같아서 그래요. 냅두셈. 그쵸? 저한테 얘기할 게 안 되죠. 저한테 계속 나 맞는 거 좋아하는 것 같다고 방만 탄다고 그렇게 말할.